안녕하세요. 여주 이천 토지전문TV입니다. 여러분, 혹시 수도권에서 임야를 찾고 계신가요? 오늘은 여주시 흥천면 율곡리에 위치한 숨겨진 임야한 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임야의 생김새는 북쪽에서 남쪽으로 길쭉한 구조로 바로 이렇게 생겼는데요. 북쪽으로는 남한강이 흐르고 동쪽으로는 바로 양화천이 흐르고 있어 주변 경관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 땅은 동쪽으로 난 제방도로를 통해서 진입할 수가 있으며 진입로 역시 동쪽으로 확보되어 있습니다. 두 채의 단독주택 허가권이 살아있고요. 낮은 임야로서 활용성을 갖춘 토지입니다. 임야는 경사도가 중요한데요. 20도 미만이고 표고도 100m 미만입니다. 울패도도 71% 미만이고 토질은 대부분 사양토로서 배수나 통기성 면에서 유리합니다. 토지의 전체 면적 중 대부분이 준보전산지이며 개간 허가를 받으면 대체살림자원 조성비가 면제가 됩니다. 그래서 전후로 산지 전용 허가를 받으면 토지의 가치 상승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도 있는데요. 토지 북쪽 끝에서 북서쪽으로 약 150m 거리에 양계장이 있는데요. 다행인 점은 겨울에는 북서풍이 불고 여름에는 남동풍이 불어 맑은 날씨에는 냄새가 거의 없습니다. 제가 수차례 다녀왔는데요. 맑은 날 다녀와서 그런지 냄새는 못 느꼈습니다. 하지만 흐린 날 대기가 정체되면 냄새가 난다고 합니다. 제 생각으로는 율곡리 임야는 개간 허가가 가능하고 제방도로로 이미 단독주택 허가가 살아있기 때문에 전후로 산지 전용을 해서 농촌 체류형 쉼터용지로 개발이 가능합니다. 수도권에 위치하였고 경관도 우수하고 쉼터로 매우 적합합니다. 토지의 전체 면적 중 대부분이 준보전산지이며 개간 허가를 받으면 대체살림자원 조성비가 면제되는 점, 그래서 전후로 산지 전용 허가를 받으면 토지의 가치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주의하실 사항은 개간 허가를 받아서 전답 과수원이 아닌 다른 용도로는 5년간 개발이 불가함을 말씀드리며 비도시 지역 500평 이상 개발 부담금이 가치 상승분에 따라 적용된다는 점 주의하시고요. 자세한 문의사항은 바로 전화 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북여주 IC에서 본토지까지 직선거리로 5.5km, 서여주 IC 4km, 세종대왕역 5km, 여주시청 7km에 위치하였습니다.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지목은 임야고요. 총 3필지 약 4200평입니다. 매매 가격은 7억 1,400만 원입니다. 농지 전용보다 훨씬 저렴하게 개발 가능하고 자연과 인접한 수도권 입지입니다. 자, 오늘 보신 토지 궁금한 사항은 바로 전화 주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